범준이부터 한번 서로에 대한 장점과 단점.
제
형태 같은 경우에는 꾸준히 일을 항상 도맡은 역할을 해요. 단점은 그냥 음악을 못해요. 그냥 음악을 못해요. <laughs> 아니, 아니 못하는 게 아니라 감은 좋은 것 같아요.
음,
근데 열심히 안 해요.
범준이 형의 장점,
장점.
장점,
추진력이 좋아요. 네, 리...
리더로서의 어떤
단점은
추진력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브래드나 저나 지칠 때가 너무 많아요. 어떻게
음, 눈에서 불 나와 지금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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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길에서 공연할 때 아침부터 새벽 될 때까지 하고 막 밥도 안 먹고.
에너지가 엄청나구나.
예, 이번에 Livin' La Vida Loca라는 노래를 했거든요. 저희들은 좀 약간 서정적으로 가보자 했는데 또 지 혼자서 지 혼자서 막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. 막.
이미 다
지 혼자서 얘기를 어떻게 울컥했었다.
아니에요. 지 혼자서 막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. 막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. 막.
브래드 경우에는 신용도가 딱 보여주니까 제가 그냥 신뢰관계는
어.
그랬구나 게임을 한번 해보는 거 어떨까?
예.
서로한테 서운했던 거를 얘기하는 거야.
아!
잡으셔야죠. 빨리 잡으셔야죠.
그리도 싫으냐? 손 한 번 잡았다고 아주 몸서리를 친다.
동생부터 하는 걸로.
자꾸 내 옷 입지 마요. 나도 입을 게 없는데. 좋지 않은 것 같아요. 예.
그냥 형이 깨울 때 짜증 안 냈으면 좋겠어.
<laughs> 브래드 좀 챙겨줬으면 좋겠어요. 내가 주로 브래드를 챙기고
음.
나도 챙겼어. <laughs>
<laughs> 너무 독단적이지 않았으면 좋겠어. <laughs>
충격받은 것 같아.
잠깐만, 잠깐만, 그, 아, 그냥.
이제 그만.
아,
이제는 좀 알긴 알겠죠. 따라가야 되는 사람 마음이 또 있는 거고, 이끌고 가고 싶은 사람 마음도 좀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지.